예, 안녕하세요. 집수리 달인이고요. 아침부터 어떤 현장이냐면 제가 3일 전에 왔던 현장인데, 이제 여기가 아무튼 여기 통신공사를 하고 나서부터 자주 막혔다고 그래요. 그래서 매번 스프링을 뚫었대요. 근데 여기서 뚫었어요. 여기 밑에 배관이 한 50mm 아니면 75mm 같아. 100mm는 아닌 것 같고. 그래서 뚫었는데 제가 이제 작업을 했는데 한 15m 정도 들어가서 노즐이 걸려버린 거예요. 예, 리모컨이 있었으면은 딱 잡고 있었을 건데 리모컨이 그냥 고장 나가지고 놓치는 바람에 박혀가지고 겨우 빼냈거든요. 근데 다시 또 넣으면 자꾸만 또 일로 나와, 정화조로. 여기서 그래서 여기서도 노즐 넣으면 딱 그 부분에서만 안 들어가요. 그래가지고 스프링을 넣었는데 스프링이 걸려버린 거야. 이거를 이제 제가 돌리면서 했으면은 조금 감을 알 텐데 제가 잡아주고 좀 드릴을 돌려달라고 부탁을 했거든요. 근데 이제 돌리다가 그냥 확 바뀌어 버렸어요. 예, 지금 스프링 바뀐 상태에서 저기에다가 이제 관로 탐지기로 직접법 저거 자기장 물려가지고 한번 관로를 찍어 볼 거예요. 오늘 공사하시는 분 오갖고 땅 판다고 했거든요. 포크레인 올 거거든요. 그래서 오늘 작업은 아무튼 제가 할 일은 여기 펌핑 좀 해주고 여기 관로 찍는 겁니다. 예.